<laughs> 셀, 지금 죽어가지고 있어.
자, 이제 사용감을 얘기해보세요.
사용감이요?
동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.
예.
자, 다이소 제품 오천 원짜리고요. 요거는 인터넷에 이만, 이만 팔천 원 정도, 택배비까지 해서 이만 팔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.
이만, 이만 원, 이만 원. 이만 팔천 원. 어?
할인 쿠폰을 썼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게 사긴 했지만 거의 이, 저, 뭐고, G, 이게 뭐였지? 로지텍 G, 지 백이 화이트, 화이트가 더 비쌉니다.
일공, 지 백이.
오천 원 정도.
아, 왠지 좀 더, 화이트가 좀 더.
어, 근데 아빠가 쿠폰을 육천 원인가 써서 그 배송비도 무료 쿠폰을 써서 그렇거든요.
어, 근데 무게감이 좋네, 이게.
그래서, 음, 거의 간단하게 얘기하면 다이소 오천 원짜리 하고, 음, 인터넷 이만 팔천 원 택배 포함입니다. 이거는 다이소에서 직접 가서 구매했기 때문에 운송비가 들지 않았죠. 자, 어떻다고요?
무게감이 좋네, 이게. 무게가 무거워서 뭔가.
어. 어. 자, 중학생의 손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큰데 성인 손으로 그렇나?
아, 괜찮아. 근- 나, 나한테도 괜찮아. 근데, 진, 근데 초등학생한테 확실히 안 돼.
어, 중일이고요. 어, 요거는 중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성인이니까 폭 들어오는 느낌이고요.
오케이.
지 백이. 음, 그리고 엘이디가 하나, 하나가 들어있어서, 어, 색깔이 전체적으로 변하고요.
아씨,
다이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가 세 개인 것 같기 때문에 하나, 둘, 세 가지 컬러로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
음, 비교의 대상은 될 수 없지만, 어, 아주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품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.
아, 이 가격에는 아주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어, 그리고 다이소에 가시면 이런 모양의, 어, 다이, 마우스 오천 원짜리가 있고요.
아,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아파.
요 오천 원짜리 다이소 게이밍용 이 두 종류가 판매되고 있습니다.
아, 잠깐만.
참고하셔서, 어, 현명한 구매라든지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네가, 어, 불 켜서 자, 어, 얘기를 해보십시오. 다이소 오천 원짜리 어떻다고요?
자, 어, 그립감, 그 다음에 버튼 눌러짐하고 마우스 포인트의 움직임이 어떻습니까?
어, 괜찮아요. 무게감 있어서 뭔가 커버가 조금 되네.
어, 그리고 버튼 누르, 눌러지는 것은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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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눌러지는 거.
어, 비교했을 때 별 차이,
이게 좀, 이게 좀 더 깊게 들어가서 조금 힘들긴 한데, 뭐, 별로 안 느껴져요.
음, 그렇습니까? 그 다음에 마우스 포인트, 마우스 포인트는요, 흔들어서 움직였을 때
안 들어서 똑같아요.
똑같아요. 오, 로지텍,
아, 당연, 당연하지. 감도가 똑같은데. 그거 어쩔 수, 원래 그런 거예요.
혹시 로지텍 G G102 감도는 얼마로 하셨나요?
아, 똑같, 어,
이거는 모르지만 이건 알고 있을 거잖아.
감도요?
어, 이천사백인가 뭐, 어, 오, 오버워치죠.
아, 게임, 게임, 게임에서? 게임에서는 사, 사 점, 사 점 사공.
사 점 사공 으로 했을 때 감도 차이가 별로 안 느껴졌나요? 그러면 저 요거 G 백이 요거는 그립감은 어떻습니까?
근데 확실히,
폭 들어가지?
어. 아, 근데 지일공이가 좀 더 안 힘들어.
약간 버튼 눌렀을 때 낮은 감은 있지만 조금 낮게 눌러지는, 조금만 눌러지는 경향이 있어서 좀 가볍게 느껴지는 거고, 하지만 마우스 포인트로 움직였을 때 감도는 같다는 거죠, 그죠?
어, 아파라.
응, Thank you.